선배님, 근데 이 돈 진짜 이렇게 써도 되는 거예요?
괜찮아. 친구들이랑 맛있는 밥도 사 먹고 그래.
아니 그래도 제가 어디 가서 일한 것도 아닌데 매달 이런 돈을 받는 게 좀...
알바하는 이유요? 방학 때 친구들이랑 유럽 여행 가려고요. 대학생인데 배낭여행은 가봐야죠.
전 flex 하려고요. 지난달에 카드를 많이 써서 돈이 바닥났어요. 다음 달에 또 신상 나온다니까 빨리 알바해서 현금 준비해놔야 돼요.
나 때는 말이야, 열심히 돈 모아서 집 살 생각부터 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쓸데없이 겉만 만드는 것 같아.
이걸로 결제해주세요.
엥.
겉만 만든 게 아니라 평생 모아봤자 집은 못 사니까 저렇게 자기 만족하는 거죠. 아, 통신사 할인 되죠?
집을 왜 못 사? 월급만 은행에 넣어두면 이자가 따박따박 나오는.
언제적 얘기하세요. 요즘 이율이 얼마인지는 아세요?
할인 가능 횟수를 초과했다네요.
아, 잠시만요. 그럼 멤버십 포인트 써주세요.
내가 요즘 은행을 잘 안 다녀서 이율은 모르겠는데 멤버십 포인트도 다 썼네요.
아, 그래요? 그럼 그냥 결제해주세요.
한도 초... 학생, 다른 카드 없어요?
아, 이상하네. 딱 3,800원 남았을 텐데. 그럼 1,500원은 현금으로 낼 테니까 나머지만 카드로 해주시면.
학생! 학생도 놀지만 말고 다른 학생들처럼 알바라도 해. 그럼 이 도시락도 맘 놓고 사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?
저도 알바 하고 싶은데 받아주는 데가 없어서 못하는 거거든요?
받아주는 데가 왜 없어? 요즘 널린 게 알바 자리인데.
매일 아침 일찍 학원 가야 돼서 야간 알바를 못하고 취업 스터디하느라 하루에 딱 3시간만 일할 수 있는 저를 도대체 누가 쓰겠어요?
누가 쓰긴 내가 쓰지.
정말요? 감사합니다.
언제부터 일할래?
지금요. 어서오세요. 토마토 편의점입니다. 다녀왔습니다. 청춘고시원 303호. 고향에 있는 내 방에 반도 안 되지만 창문이 달렸다는 이유 하나로 50만 원이 넘는 럭셔리한 보금자리다. 하, 나도 오랜만에 PC방 가고 싶었는데.
야야야, 간만에 뭉쳤으니까 다들 집에 갈 생각하지 마. 이거 먹고 PC방 가서 밤새는 거야.
아, 미안. 난 내일 영어 시험 준비해야 돼서 먼저 가볼게. 야, 어디가? 3,500원? 이건 왜 두고 간 거야?
하, 공깃밥 1,000원에 삼겹살 5점, 2,500원이네.
하여간 저 짠돌이 진짜 지독하다니까. 아, 엄마. 아이, 그럼요. 괜찮아요. 친구들이 자주 사주기도 하고 여기 고시원은 밥이랑 라면은 공짜라. 엄만 오늘 장사 잘 됐어요? 에? 진짜? 하나도 못 팔았어요? 누가 그랬지. 부모를 잘 만나는 것도 능력이라고. 난 능력이 정말 좋아서 매일 새벽마다 아들을 위해 1시간씩 기도해주시는 훌륭한 어머니를 뒀다. 단지 나에게 없는 능력은 돈 버는 능력뿐. 아, 이번 시험만 끝나면 알바 하나라도 더 구해야지. 사장님, 이거 도시락이랑 라면 곧 있으면 폐기될 것들인데 지금 먹어도 괜찮죠?
아?
도시락은 그렇다 쳐도 라면도 100이라고?
아이, 사실 라면은 유통기한 좀 남았는데 제가 먹고 싶어서.
이 앞에 편의점 하나 또 들어와서 가뜩이나 장사 안 되는데.
<laughs>
에이 그래, 버릴 순 없으니까 네가 다 먹어라. 네가 다 처먹어.
예, 다 처먹겠습니다.
에? 이게 뭐야? 너 졸업한 지 2년이나 됐다면서 이제 제대로 된 직장 구할 생각은 안 하고 또 알바 구하냐?
아이, 사장님 보지 마세요. 제 프라이버시예요. 어서 오세요. 토마토 편의점입니다.
아, 이 녀석아, 이런 거 하면 안 돼. 남한테 통장 빌려주고 돈 받는 건 범법행위야.
아이, 저도 알아요. 그건 안 할 거예요.
이건 또 뭐야? 생동성 실험? 야, 철수야, 이건 불법은 아니지만 아이, 잘못하면 큰일 나.
사장님, 밖에 사모님 아니세요? 빨리 퇴근하세요.
야, 철수야, 아, 이 녀석아, 아이, 내가 너 아들 같아서 하는 소리야.
안녕히 가세요.
어? 너 우리 학교 경영학과 다니던 김철수 맞지? 나 은지 선배인데 기억나?
어? 선배님, 안녕하세요. 좋은데 취직하셨다고 들었는데.
아, 그래. 근데 너 알바 찾는가 보네. 혹시 돈 필요해?
아, 배불러. 아, 배불러. 아, 잘 먹었다. 야, 근데 철수는 어디 갔냐?
계산하기 싫어서 또 화장실 갔겠지 뭐. 이런 게 하루 이틀이냐? 야, 니들 뭐해? 계산 다 했는데 안 나와?
에? 계산했다고? 네가?
여보세요?
아, 네, 고객님. 그 통신비가 3개월까지 연체되시면 신용도에도 안 좋은 영향을...
냈어요.
네?
아, 냈다고요.
잠시만요. 확인 좀 하겠습니다. 어머, 아, 입금됐네요. 죄송합니다, 고객님.
오, 슈퍼 짠돌이 김소금 씨가 밥을 다 사네. 너 로또 됐냐?
아이, 로또는 무슨. 그냥 요즘 돈이 좀 생겼어. 어? 은지 선배님? 얘들아, 잠깐만. 선배님, 아, 근데 이 돈 진짜 이렇게 써도 되는 거예요?
괜찮아. 친구들이랑 맛있는 밥도 사 먹고 그래.
아니, 그래도 제가 어디 가서 일한 것도 아닌데 매달 이런 돈을 받는 게 좀...
걱정하지 마. 너 취업 준비한다면서 괜히 밤잠 줄여가면서 알바할 생각하지 말고 그 돈으로 학원이라도 다니면서 면접 준비해봐.
동작 그만!
어머, 어머!
그때 보고 수상하다 했는데 너 다단계지?
뭐야, 아저씨는? 내가 다단계란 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? 우리 알바생 손에 있는 통장 내역. 분명 이상한 네트워크 마케팅 머시기에서 입금된 입금 목록이 있다에 내 발목 아실 건다.
하, 시나리오 쓰고 있네.
사장님, 이거 그런 거 아니래요. 진짜 절 응원해주는 좋은 거라고 했어요.
정신 차려 김철수! 이 각박한 세상에서 널 누가 도와줘? 그거 이리 줘봐.
에?
서울시?
아저씨는 서울시가 다단계 회사야?
아이, 그럴 리가 없는데. 아이, 서울시에서 돈을 왜 줘?
발목 아직 알았지? 김철수, 다리 잡아.
네, 이렇게 잡으면 될까요?
야, 이거다.
어서오세요. 토마토 편의점입니다.
저 혹시 사장님은 안 계세요?
사장님 잠깐 화장실 가셨어요.
아, 그럼 여기서 잠깐 기다려야겠네. 혹시 그쪽도 취업 준비하면서 알바예요?
어떻게 아셨어요?
그럼 알바 그만두고 차라리 청년수당.
아이, 동작 그만! 또 알바 빼가냐?